한가꾼, 이방의 여행자 올로룬에게널 유인하게 한 것도 연기 주인의 의식을 이용해 너의 영혼을 밤의 신의 나라로 데려온 것도 마다. 너와 만난 동료들에게 얘기는 많이 들었다. 나타의 현 국면 앞에서 너와 정식으로 대화를 나눠보고 싶군. 그때 나의 동기와 왜 불의 신 마비카에게 의욕을 품는지 말해주겠다. 너 또한 그자의 계획에 협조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 정보가 필요하다면 경기장 동쪽으로 찾아와라. 더 이상 충돌을 일으키고 싶지 않으니 다른 사람에겐 알리지 말도록. 조건, 약속대로 오다니 내가 사람을 제대로 보았어. 하나, 그런 평가를 받는 건 사실이다. 타르탈리아는 너희가 미지에 대한 탐구열과 용기가 가득하다고 했지. 난 그런 자와 적이 아닌 협력 관계가 되고 싶다. 이대로 가면 우리는 결국 싸우게 될 터. 하지만 난 그러고 싶지 않군. 다른 나라에서의 너의 전적은 익히 들었다. 내 동료들과 수차례 싸웠지만 결코 말이 안 통하는 자는 아니더군. 불의 신 마비카가 절대 밝히지 않을 정보를 알고 나면 너도 내 제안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될 거다. 난 계획의 진척을 지켜보고 있다만, 솔직히 그녀의 방법은 위험성이 너무 높다. 영웅이 정말로 나타날지, 그 힘으로 시면을 물리칠 수 있을지 어떻게 장담하지? 만에 하나 차질이 생긴다면, 나타, 심지어, 티바트 전체가 파멸할 거다. 너희는 그녀에게 정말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나? 대안이 있음에도 말을 하지 않는 건 아닌가? 지금의 계획이 실패해도 나타가 존속할 수 있는 방법 말이다. 다만, 이 방법엔 참혹한 대가가 따르기에 그녀도 그걸 예비책으로 삼은 거겠지. 그 결정이 망설임 때문인지 두려움이나 순진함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지금의 나타는 그녀의 깨달음을 기다릴 여유가 없다. 난 그녀가 과도한 책임감으로 인해 잔혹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 게 아닌지 우려된다. 그럼 결국 대안을 실행할 기회마저 놓친 채 나타는. 파멸하게 될 테지 우리는 그녀 대신 움직여야 한다 지금 당장! 그래, 역시 눈치가 빠르군 그 일은 여왕 폐하와는 무관하다 싸움에서 패했으니 신의 심장을 노리는 건그만둬야겠지 그러나 나타를 구하고자 함은 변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미 새로운 방법을 찾았지 우리가 합의를 이룬다면 지금이라도 바로 흠. 연기주인 사람 같은데 왜 여기서 홀로 사는 거지? 그렇게 생각해도 무방하지 사람을 찾고 있다 너도 들어봤을지도 모르겠군 시틀라리라는 자다 숨기려 하는 걸 보니 물어봤자 의미가 없겠군 넌 내게 아무것도 털어놓지 않을 거다. 말할 수 없다. 그자는 내 방식으로 찾도록 하지. 음. 상황은 호전되지 않았군. 불의 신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 음. 대수롭지 않은 자이니 신경 쓸 것도 없다. 왜 그러지? 지맥이 흐트러져. 밖에 있어서 안될 것들이 떠돌고 있군. 음. 괜찮다. 계속 정보를 수집하되 시면이 언제든 습격해 올수 있으니 경계를 늦추지 마라. 이상이 생기면 즉시 훈련한 대로 시면의 힘에 맞서도록 명심해라. 전투가 아니라 정보 전달이 우선이다. 너희 둘은 날 따라오고 나머지는 계획대로 대기한다. 각 부대에 내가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면 즉시 철수하라고 전해라. 방관은 여기까지다. 이젠 내가 나설 차례야. 나타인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 음... 그나저나 너의 눈속임이 정말로 통하다니. 의외 군. 너의 가치를, 진지하게, 고려해볼생각이다넌 여기서 뭔가를 들었을 테지 안 그런가? 음. 하필 취약의 타이밍에 나섰더군 는풀 걷다 보면 짐승과 마주치게 되지 하나 모든 짐승이 달려드는 건 아니다. 음. 말해라 원하는 게 뭐지? 음. 속일 줄만 아는 건 아니었나 하나 넌 이게 얼마나 무모한 행위인지 자각하지 못한 것 같군. 내 의견은 들을 생각도 없는 것 같군. 그 전에 넌 누구지? 넌 분명히 그 여자와 아는 사이다. 그때 반응을 보고 바로 알았지. 음, 그런가? 그렇다면 내가 불의 신의 손에 죽도록 두는 편이 나았을 텐데, 넌 그러지 않았다. 더 알기 쉽게 설명해야 하나? 이상하다라. 흠. 연기 주인의 흑여석 할머니라는 전설적 인물은 모두가 알더군 대영혼과의 소통에 능하다지 그리고 대영혼은 밤의 신의 나라에 관한 많은 지식을 갖고 있어 그건 네가 알아야 할 범죄에 속하지 않는다 우인단이 전부 배은망덕한 족속일 거라고는 생각 안 하나? 연기주인 사람이 맞긴 하군. 널 경솔하게 판단한 건 사과하겠다. 넌내 생각보다 유능해. 가지. 네가 이 계획에 낄만한 그릇인지 확인해 보마. 과연 이런 방법도 있었군. 음. 이미 훼손된 지맥을 보호하려 그물을 짜는 것이 아닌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 지맥체 구축인가. 흠, 음, 불의 신이라면 정면 돌파를 택할 거라 생각했건만 늦었다. 비명 소리. 음? 거기까지. 음. 올로룬이 아니군. 넌 누구지? 너는. 음. 여기서 널 만날 줄이야. 그러나 유감이군. 난 동료를 버리는 건. 전사가 취할 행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조용! 우선 정신을 네 몸에 집중해라. 이제 괜찮은 것 같군. 이걸로 너에게 진 빚은 갚았다. 비밀 근원 장치는 지맥을 재구축하기 위한 것인데 어째서 그게 너를 깨운 거지? 생명의 전석이 네가 말하는 그 대가보다 중요하다. 시면이 복자하면 남는 건 시체와 폐허뿐이야. 하루라도 더 살아남는 데 의미가 있지. 현재를 지나지 못하면 미래를 고려할 권리도 없다. 엄청난 희생을 치른 후에야 이 진리를 이해할 텐가. 왜냐고? 그건 내가 켄야의 생존자이기 때문이지. 난 시면이 가져오는 공포와 절망을 이 눈으로 직접 보았다. 그래. 나의 가족, 나의 고향, 나의 전우와 동료가. 모두 시면의 침입으로 인해 영원히 사라졌지. 이 뼈저린 고통은 500년의 세월이 지나도록 어제처럼 생생하다. 마비카, 비슷한 경험을 한 너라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테지. 그때로 돌아간다면 나는 헛된 희망에 매달리지 않을 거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들을 살리겠다. 지금 그 기회가 눈앞에 있는데 왜 선택하지 않는 것이냐? 허나, 시간은 새로운 문명 역시 만들어낸다. 인간을 믿는다면 그들이 새롭게 일어낼 번영 또한 믿어야 할 터. 좋다. 올로름도 영웅의 기억을 계승했으니 남은 건한 명. 조금 더 기다려봐도 되겠지. 너의 계획이 정말 성공한다면 그보다 좋은 결과는 없을 것이다. 그때까지 나와 내가 이끄는 오인단은 너희에게 협력하도록 하마. 관대한 처사에 감사를 표하지. 신의 심장을 넣는데 실패한 후 나는 우인단에게 나타 전체를 뒤져 대안을 찾게 했다. 올로룬도 이를 도왔지. 그 결과 아베레바, 보스비, 코아틀기라는 박식한 학자를 찾아냈고 세세 연구 성과를 취합해 이 고대의 장치를 찾아낸 거다. 그건 좀 이상하군. 은둔에 지내는 학자들이었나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옳았던 것 같지만 그 얘기는 500년 전의그 재앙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지 당시 켄리아를 구하지 못한 나는 얼마 남지 않은 대원들을 이끌고 복주한 시미마모에마 섬여 나타까지 퇴각했다 그러나 이곳에도 똑같은 참극이 벌어지고 있더군 난 여기서도 한참을 싸웠고 그 과정에서 연기주인의 족장인 아이주를 알게 되었다그 시절에 케니아 사람은 재앙의 원흉으로 여겨졌는데도 아이주는 날 받아주고 많은 도움을 주었지. 나는 군인이다. 전쟁에 몸담은 이상 등 뒤에 있는 것이 더는 고향이 아니더라도 승리를 거머쥐어야 마땅하지. 그래서 나는 나타를 도왔다. 우리는 함께 싸우며 여러 난관을 헤쳐나갔지만 아이주는 결국 운명을 피하지 못했다. 그리고 임종 직전, 그는 신의 심장의 비밀을 내게 알려주었지. 흠, 가면이 없어도 원래의 얼굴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다. 불사의 저주를 받아도 육신은 계속해서 썩기 마련이거든. 그를 만나봤나? 헨리아 때는 이름만 아는 정도였다. 마지막으로 봤을 땐 왕자 전어와 여행을 하고 있다곤. 그가 짊어진 원한과 고통은 나보다 훨씬 무거울 테지. 그래. 넌 왕자 전의 혈육이니 내 본래 신분을 생각해 널 해치고 싶지 않더군. 하지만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에 불과하다. 어차피 지금의 왕자 전하는 내 모습을 알아보지 못하실 테니 대인이 어떤 수단으로 육체의 노화를 늦췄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얼굴뿐 아니라 신체적 힘마저도 예전에 비해 많이 떨어진 상태다. 흠, 그렇지만 결국 졌지. 칭찬할 가치는 없다. 다만. 500년 전에 너와 제대로 결혼하지 못한 점은 확실히 아쉽더군. 넌 경기장에 있는 사람들을 고려해 힘을 조절했겠지. 나도 그런 상황을 이용해 이길 생각은 없었다. 그건 인지를 잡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나의 목표는 신의 심장 뿐이었으나 손에 넣지 못했으니 틀림없는 나의 패배다. 여왕님께선 모든 집행관이 각자의 의미를 추구하도록 허락하신다. 때에 따라 자유는 명령 위에 있을 수도 있지. 이게 바로 집행관들이 여왕님께 충성하고 공동의 목표를 가지면서도 행동 방식이 제각각인 이유다. 나의 경우 이번 여정의 최우선 목표는 나타를 구하는 것이다. 애초에 신의 심정을 얻으면 나타부터 구하고 나서, 스네즈나이어로 가져갈 계획이었지 지도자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소임이지 <웃음> <웃음> 점점 심각해지는 건우선 약일 지키며 사람들을 보호한다 <laughs> 저쪽도 지금이 철호의 게임을 아는 거지 나 역시 개인을 대표해 이 땅의 승리에 경의를 표하는 바다 고생했다. 네가 전투에서 보여준 화력은 익히 들었다. 우수한 모험가이자 전사도군. 왕자 전하가 생각나는 모습이었다. 특히 내게 이기고 싶다고 말할 때 말이야. 두 사람이 하루빨리 만날 수 있길 바라마. 우인단의 도움이 필요한가? 후레신 마비카가 시면을 물리칠 때 사용한 힘은 죽음의 집정관의 것. 하나, 죽음의 집정관은 반드시 대등한 대가를 요구할 테지. 그게 그녀의 규칙이니까. 나타에는 아직 최후의 결전이 남아있고, 나 역시 최후의 강적을 마주해야 한다. 갈곳 없는 수많은 영혼을 위해, 나타의 희망을 위해, 너의 협조가 필요하다.